대부분이 씨 일반인들은. 와, 저게 뭐냐?
예! <laughs> 오빠도 해봐. 공파 오빠.
근데 나도 똑같아. 나 없어.
jet
이젯?
젯?
jet jet
형 해봐.
이?
jet.
어 뭐야, 근데 형도 많이 죽었네?
어, 나 운동 안 해가지고. 나 맨날 엽떡 먹어가지고.
예?
jet
젯? 젯?
나 하체밖 하체밖에 안 해.
나 다 살이야. 나 한국 와가지고 벌써 칠 킬로그램 쪘어. 어떡함?
그래?
어?
왠지 못생겨졌더라.
칠 킬로그램 많이 찌긴 했네. 솜이랑 나랑 헬스장 가면은 반바지 입고 있잖아 둘 다. 허벅지 보면은 허벅지 반쪽이면 솜이 허벅지.
와, 애가 말라서 다행이지 그나마.
이거.
맞아, 나 진짜 말랐어. 사십사 킬로그램니까.
로킥 한 대만 갈기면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보여줘도 돼?
와,
다리 그게 좀.
진짜네? 진짜 반만 하잖아.
어.
아, 근데 그 와중에 무릎에 좆 있는 거 진짜 족같다.
쫀득.
나 진짜 거...
그러면 한 입만 먹을게요.
아,
오케이.
야무지게.
에이 에이 진짜.
그러면 삼 삼 등분해서 좀 적게 줄게.
그냥 좀 적게 줄게. 그냥 세 그릇을 나눠야지 그래도.
맞아, 요리 해준다고 했지. 요리 같이 먹자라고 말하.
그런 식으로 유치하게 따져가면 내가 언제 요리 먹는다 그랬어요. 음, 컨텐츠 하는구나 하고 온 거지.
와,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해준 음식을 결국 안 먹고 그냥 다 버리겠다?
그래 씨발. 그리고 스플래시도 땅바닥에 꽂아버릴 거야. 공팔이팔에 그게 있습니다.
너가 그러니까 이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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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요?
그러, 공팔이팔에 그게 있어요. 짝 있는 여자한테는 막대하는 <laughs> 저만의 그게 있거든요.
아니, 아니, 잠깐만. 몇 티어야?
오빠?
어.
지금 몇 회지?
너, 너 몇 티어인데?
아니 너 일 티어 솔직히 치트키로 먹은 거잖아.
아, 그니까. 그니까 몇 티어인데 너.
나도 쫀득이랑 사귀면 일 티어 올라갈 수 있어!
팔이야.
미안한데 나는, 나는 그냥 잘 나온 거야.
그래, 그거 맞긴 함.
씨발.
그래, 난 그냥 잘 나온 거야.
공, 공팔이팔 삼 티어.
아 언제 내려갔어? 아니야 언제 내려갔어?
아 근데 삐삐 내리면서 같이 내렸는데 삐삐 저 밑에 있음 지금. 박삐삐 박삐삐 감지진 감지진 행동해가지고 바로 오티로 내려놨는데 박삐삐 지금.
쫀득. 제가 여러분, 제가 중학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여자한테 이상한 짓 해가지고 여자애들한테 괴롭힘 당한 적 있거든요.
이상한지 뭐 했는데?
아 고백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 찼는데 좀 이상하게 차가지고.
뭐라 쳤는데?
그냥 흑역사라서 말할 수 없고.
뭐가?
어? 아니 나
너 털 많아서 싫다 했어?
아 그거 어떻게 함?
여기 채팅창에 올라왔어.
털만 실 그거.
와, 이 털 많은 여자 싫어해?
그래서 이제 여자애들한테 있지 있는데 그거는 좀 마, 이, 뭐가 많아 이 스토리가.
오빠는 겨털 없어? 근데 왜 그래?
아무튼 다 장난으로 한 소리였어. 재밌게 넘기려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자애들한테 한 삼 개월 동안 따돌림 당한 적이 있었는데 피티에스디 자극시켰다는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씨.
으, 저질.
저질이 아니 아니 이게 왜 저질이지 애초에?
우유 저질.
으, 문란 공파.
너 방금
우유 문란.
문란 공파. 술지 공파, 문란 공파.
술취 공파는
술집 공파는 왜 나오는 거야? 너 술을 못 마시는 게.
형님 술 잘 먹어.
잘 마시나? 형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.
너 질걸?
아이 절대 그 정도는 아니야. 여기 술까지 마시는 거 아니면.
아, 진짜 먹을래?
아니 잘 마셔?
어.
아니 너 주량 주량 어느 정도 되는데?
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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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 나랑 비슷해.
비슷하다고?
나 최근에 마신 게 세 병. 세 병 넘게. 근데 다음날 아침에 토했어.
아니 그 최근에 술 배틀 떴거든?
응.
술 배틀 떴던 애랑 한 명 이렇게 있었어.
응.
걔도 이제 한 잔 먹으면 갈, 가는 그런 어 가는 느낌이었어.
가는 느낌? 응. 응.
토미도 딱 이렇게 있었거든.
응.
걔 남자였어.
응.
이렇게 마시는데 내가 보고 보고 있다가 야 빨리 끝내 하고 이거 마시면 이긴 걸로 할게.
응.
남자가 좀 마셨어.
응.
이지랄하고 십 분 뒤에 이제 남은 남은 잔이야.
나는 다 마셨어. 어.
소미 소미가 너 졌잖아 계속 이러다가 내가 보다가 소마 그거 다 마시면 인정할게 하더니 소미가 오케이 아 하고 바로 서로 걸어. <laughs> 그래서 판정승함.
와, 넌 진짜 미친놈이다.
<laughs> 진짜
나 세상에서 이런 애를 본 적이 없어 살면서. 와, 근데 개간지다.
개상여자였음 진짜. 이기 이기려고 딱 하고 바로 나나나나 뛰어가지고
<laughs> 와. 아니, 족간지 인정. 와, 존나 멋있다.
그러니까
잘 지내니?
어, 반가워.
안되겠다 구미야 형님 안되겠네.
반가워.
이 새끼 혼내줘야겠네 오늘.
존나 패야겠다 그냥.
립, 립스틱이 왜 이렇게 새빨개?
나 오늘 뽀뽀하려고.
아 잠깐만 공파.
아,
씨발.
아 공파 아직 아직 덜 왔잖아.
야.
아니 나, 나 원래 되게
뭐, 나 근데 이거 뭐 하는 건지 몰라.
아직 아직 덜 왔어.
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?
오늘 뽀뽀하는 날이야.
아니 이 새끼 아, 내가 분명 설명 같은 걸 해줬을 텐데.
아 이거 까먹어. 뭐, 그러니까 이거 나는 그냥 형 방송은 그냥 모른 모른 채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절대 안 찾아보고 안 봐.
그래?
그냥 혹시 몰라서.
아 맞아. 근데 모르고 오는 게 낫긴 한데 그 나도 궁금해서 물어봤어. 오늘 뽀뽀하는 날이래.
아, 씨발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 좀 열받는 게 왜 나는 하려고 하는 컨셉이고 저 오빠는 싫어하는 컨셉이야?
너도 같이 해 개새끼야. 그럼 둘 다 싫어하면 되잖아. 왜 왔어 씨발.
아 진짜 아니 미안한데 나 인기 나 왜?
아 근데 저 그 저 저거야 저거 부끄러운 척.
아 그렇구나.
새끼야.
쫀득.
예쁘단 말 듣고 싶긴 한데 찐으로 진짜 막 사람들 막 어 막 몇천 명이 막 와가지고 너무 예뻐요 이러면은 난 좀
아 달라붙을까봐.
어, 난 너무 좋은데?
어 나는 그러니까 한두 명이 예쁘다 해주면
구미야 근데 그 정도는 아니야 구미야.
몇천 명?
구미야 그 정도는 아니야.
몇천?
<laughs> 나 근데 내가 역행하자 진짜 천 명대 간다 진짜 리얼로.
그럼 좀
알겠어.
나 바니걸 코스프레 했을 때 천 명 몇백 명 봤어.
나 그래서 정지 먹었잖아.
저
어 맞아.
아니
담양이랑 합방하면서 그때 했던 비유가 있었어.
뭐라고 했는데?
뭐 어떤
원숭이가 갑자기 비키니 입고 나타나면 그 사람 보러 간다.
<laughs> 근데 인정. 아, 존나 궁금하다.
하긴 하다.
삼천 명 사천 명 볼 그.
아이. <laughs> 아 근데 궁금하다.
어? 아니 그치?
원숭이가 비키니.
아니 컨텐츠 지리는데?
궁금하긴 해, 어.
아니 근데 리얼이었어.
오, 이제 좀 사람 같네.
리얼로 사람들이 뭐 뭐야 막 이러면서 진짜 오우야 막 이러고
예쁘다고 해줘 마.
음.
진짜 야하다 그러고.
어, 좋은 거 아니야?
아 진짜 리얼이었어 그때는.
근데 왜 그거 안 해?
아 근데 너무 그런 게 나랑 안 맞아. 못하겠어.
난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나 그래서 칠월에 비키니 방송해.
와.
잠, 자문이랑.
나도 할 거야.
너, 너
어.
나도 하려고.
갑자기 비키니인데 그 뱃살 이렇게 <laughs> 존나 나오네.
어.
나 근데 진짜 살 많이 빠졌어.
그래?
그거잖아. 약간 스카이다이빙 번지점프 약간 돈 받아가지고 하는 것처럼 약간 벌칙으로 하는 거지. 그니까 비키니 방송.
근데
<laughs> 얼마 받았냐?
아니야, 얘 배 많이 들어갔어.
어? 거의 스카이다이빙급 그 벌칙으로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날 그냥 남자로 생각하고 있네.
어? 어?
아니 근데 나 벌칙으로 하지만 이제 찐으로 예쁜 거지. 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알지?
예쁜 거지.
쫀득.
나 빠른이고 이제 만나이 적용돼서 이십사 세.
우리 그냥 작년 술 먹, 우리 작년 술자리 멤버 아니냐?
아.
<laughs> 술이나 한잔 하자.
그러네. 술, 술자리 멤버네.
끝나고 술이나 먹자.
술이나, 그 술이나 한잔 하자.
가자!
오랜만에.
맛있겠다.
클라이밍 취소해, 씨.
아, 근데 하나 시청자들 또 질투해.
아, 맞다.
아 맞아, 남자 두 명 있다고.
저 남자들이랑 안 놀아요.
이상형이 어떻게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우리 투수도.
와 진짜 역겹다 진짜.
역캠 합격! 역캠 합격!
어? 엽떡 에이에스엠알 재밌겠다. 그쵸?
인정.
매운 거 잘 먹어요?
많이 잘 먹진 않은데.
그 맵찔인데?
누가?
솜님.
저 아세요?
저 아세요라뇨.
<laughs> 아, 이제 웃기는 양반이네.
아, 저 아세요라뇨.
아, 저희 그렇게 많이 뭘 먹어보지 않았어요. 죄송한데. 저희 매운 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요.
그때 매운 거 먹었잖아요. 그때 전에 그 매운 거 뭐 먹었더라?
언제? 그거 저 아닌데요.
맞거든요. 뭘 저 아니야. 아 진짜.
아무튼 엽떡 제일 매운 거?
그쵸? 엽떡 제일 매운 거.
나 할 수 있지.
맵찔인데.
야, 내가 본인보단 잘 먹어.
그거 맞잖아.
아니 근데 그건 그건 있어.
아, 그니까 마, yes or no. 아, yes or no.
아니 근데 이게 다, 다 이게 다름. 엽떡은 <laughs> 엽떡 매운 거만 잘 먹어.
Yes or no. 아, 그니까 yes or no.
No! No.
Why? 와, 근데 진짜 하남자다.
딱 떡볶이 떡볶이 매운 거만 잘 먹어.
어떻게 이렇게 한 번도 저줄 생각을 진짜 일도 안 하지?
쫀득.
그냥 이게 저예요.
어. 이게 이게 너야?
네.
방송인의 이담향이 아니라 지금 이제 너의 모습.
이거 저는 전 지금 유림이에요.
어. 유림 유림이가 뭔데?
유림이가 나야.
너 닉네임 유림이야 이제?
아니요, 우리 엄마 내 이름이 유림이야.
어. 아.
선비 유자에 수풀 님자에 우리 아빠가 지어준 <laughs> 나는 유림이야.
그러니까 어 어. 이 새끼 안 되겠다. 진짜야? 이 새끼 빙의 빙의했어.
선비.
야야 대마해 빨리. 이 새끼 빙의 빙의 당했어 이 새끼.
안녕하세요, 이담향이에요. 안녕하세요, 저는 안녕하세요, 이담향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빠 뭐야? 저기 있는 건 가짜 이담향이에요. 아, 제가 진짜 이담향이에요.
이게 이다면
아니 니가 니가 비비고 게 니가 비비고
어 잠깐 잠깐 제 머리 안에 또 다른 잠깐 자아가 잠깐 들어와서 어 방, 어 순간 또 다른 자아가 들어왔었어요 방금.
너무 재밌다.
아, 뭐 먼저 해줘.
무슨 소리? 아, 안녕하세요, 이다맥이에요. 제가 진짜 이다맥이에요. 여기 있는 거 가짜예요. 안녕하세요. 오 잠깐 어 잠깐 머리가 어, 어 잠깐 머리가 찡.
아, 아, 배가 너무 아파.
어.